믿고 나갔더니 하나님 이렇게 해주셨잖아요. 근데 그거를 알아봐야 하잖아요. 그냥 알아보는 게 적당히 알아보는 거예요. 저는 예수 믿을 때 처음 교회 때 처음 교회 나가서 알아봐야지. 그래, 우리 불교인데 우리 엄마가 사람을 막 고치고 막 그래 했는데 점을 치고 사람들 죽을 사람도 막 살려내고 그래 했는데 기독교라는 거를 모르지. 모르고 무턱대고 뭐라 그럴 수는 없고 그래 한번 알아보자. 그래서 설교 말씀을 다 적었어. 그래서 그거를 다시 되새기고 되새기고 하다 보니까 진짜 그 하나님이 나중에 살아계심이 계시는 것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 여기까지 끌고 오셨는데 알아보는 것도 얼만큼 알아보냐 거기에 있는 거예요. 네, 알아보는 거를 잘 알아봐야 돼요. 네, 기간이 있어. 기간이 3개월이라는 그 기간이 생체 리듬이 3개월이 모든 체질도 3개월을 있어야 바뀌어진다 하지만 완전히 바뀌는 건 아니에요. 그래도 체질이 약간은 움직이는 게 3개월이에요. 사람들의 한계가 첫 번째가 3개월 코스예요. 인체의 한계가 3개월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 그러니까 그거를 6개월, 뭐 1년 이렇게 잡으면 또 3년. 3년이 힘든 거예요. 목회를 해보니까 또 그렇더라고요. 예, 1년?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래도 넘어갔어. 근데 2년, 3년째 한계가 와. 3, 4년째 되니까. 그럴 때 우리 멘토 목사님을 만나게 해주셨어요. 예, 한계가 딱 올 때 한계참에. 거의 그렇게 해서 기도해서 이렇게 오신 분들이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죠? 예, 3년째. 그러니까 그때 제대로 만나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서 이제 확 올라가요. 뚫고 올라가. 그래서 우리 정의 요원을 하나님이 오늘 특수 요원을 오늘 이 말씀에서 지혜로운 자를 뽑았다. 지혜. 예. 지혜가 있어야 돼. 오늘 이 군함이 보인 거는 해군, 해병대, 그죠? 그래서 여기서 뭐가 또 보였냐? 이거를 지금 예, 구조대원 아시죠? 예, 그래서 여기서 지원을 보내는 거, 여기서 나가는 거 있잖아요. 여기 큰 군함에서 여기서 딱 배를 조그만 배를 타고서 구조 신청이 들어오면 이걸 타고 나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그래서 여기는 지금 해군 해병대인데 여기에서 또 그렇게 큰 배에서 또 지원을 나간다. 할렐루야. 아, 그러면 여기서 사역을 지금 밖으로 나가잖아요.
이쪽에 살려달라 저쪽에 살려달라 그러면 가야 하잖아요. 여기서 지금 파견 나가는 거예요. 예? 구조대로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막 하늘에서 우리 또 공군은 또 막 하늘에서 막 날아다니고 그러다가 또 다 또 지상에 내려오고 해서 그런 것들을 오늘 막 하나님이 막 보여주시면서 사역을 이제 내일 나가는 것 때문에 이게 또 보였던 것 같아요. 여기는 큰 하나님이 큰 게 있는데 지원을 나가는 거지. 나가는 것을 하나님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할 수 있으니까 이제 살릴만 하니까 내보내는 거죠. 여기 오는 사람도 살려야 되고, 예, 또 나가서 다른 데 있는 영혼들도 살려야 되고, 그래서 그거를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다윗의 용사들은 다윗과 같이, 용사들은 여기 제자들은 하나님이 이러한 능력을 같이 덧입혀 주신다. 한 번에 그래서 터치가 작년하고 올해하고 틀리고, 어? 지금 1년짜리 2년짜리 받는 게 달라요. 그렇잖아요. 받아보니까 오늘 아침에도 받아보면 틀리잖아요. 그게 확 드러나요. 그리고 터치되면 벌써 이게 자신이 달라지는 걸 이제 확 느껴요. 찬양의 이 성대도 달라지는 걸 느껴요. 힘이 올라오잖아요. 그래서 6개월 만에 또 이렇게 온 사람들 터치해 주는 것과 1년, 2년, 3년, 4년짜리가 틀려요. 터치해도 벌써 하나님이 알아서 그냥 탁탁탁탁 일을 하시잖아요. 예? 예, 그래서 우리 간증을 그래서 나와서 이렇게 하는 걸 들어보세요. 예, 다 뭐 이제 어느 정도 3년, 4년 되면 그래도 사역자들로 나가서 쓰임 받을 수 있는 그런 수준이에요. 기도원 원장들 예전에 은사 뭐 조금 있으면 그냥 하잖아요. 예, 그 수준보다 더 나아요. 더 나아요. 그래서 우리 특수요원은 정말 특별한 훈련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뛰기도 하고 돌기도 하고, 어? 구르기도 하고, 불 하면 저 밖으로 나가서 막 날라갔다 오고. 그러니까 날아가는 거야, 날아가는 거야. 저 날아가고 밖으로 나갔다가 오고 사라졌다가 나타나고 그러잖아요. 바람에 날려가지고 저 밖으로 나가는 거잖아요. 여기 바람 사역을 하니까. 예, 그거 뭐 혼자 가고 싶어서 가는 게 아니고, 그 하나님이 막 성령 역사가 각기 다른 모습으로 막 나타나잖아요. 그 능력을 덧입히시냐고. 속에 있는 거 귀신 떠나가고, 예, 능력이 오니까 그냥 막 다리 힘이 생기고, 그냥 앉아서만 찬양, 옛날에는 그러니까 우리 집회 때 앉아서만 찬양하면서 그게 그냥 성령 충만이에요. 진짜 성령 충만은 머리도 발끝까지 채워지면 그냥 앉아서 못해요? 앉아서 못해요. 예? 그냥 이게 이제 막 성령 충만이 넘치다 보니까 막 뛰는 거예요. 그래서 왜 무당들은 그렇게 힘이 있어서 잘 뛰는데 왜 못 뛰냐 이거야. 어? 무당들만 뛰게 돼 있어요? 거기에 귀신의 힘으로 다 그렇게 뛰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건강하면서 그 일을 하는 거지. 그 체력도요 다 거기서 나와요. 체력을 얼마나 강하게 하는지 알아요? 그 사람들도. 근데 우리는 말씀만 갖고 그것만 다 지식, 지식, 지식. 여러 가지를 다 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용사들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예, 심신을 단련시켜야 되는 거예요. 앉아가지고 말씀만 가지고 논하고 그러면 이 건강을 언제 따로? 우리는 성령의 사람, 특히 우리 용사들은 성령 안에 운동하고 다 하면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래서 우리가 몰라요? 하나님 말씀을 지혜로서 하나님 맞추셔. 그래서 우리 지혜가 있다. 다윗은 지혜. 지혜가 있고 모든 재능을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를 자녀에게서 하나님이 자녀로 택하시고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종으로 우리를 택하셨는데 그 중에 또 우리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하나님 우리를 특별한 하나님 나라의 정예의 특수요원으로 불러주신 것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이거를 아시면 하나님께 순종 아닌 그냥 순종이 그냥 된다니까요. 이게 안 되니까 자꾸 자존심 내세우고, 에? 인색해갖고 막 물질 뭐 어떻게 막 여기서 물질만 얘기하나 막 이런 생각하고. 그러니까 그게 뭡니까? 주인에 대한 우리 그 마태복음 25장 주인을 갖다가 자꾸 이상한 쪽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 의심이 내 귀에서 자꾸 일으키는 거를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나갈 때는, 귀신 나갈 때는 막 생각을 줘요. 자신 속에 있는 거 귀신 죽게 해주면요, 그게 반드시 나가면서 그런 생각을 줍니다. 그냥 치료받기만 원해. 치료받기만. 치료받고 나서 그거 관리를 해야지. 그 사단이가 어떻게 나가는가, 나갈 때에 그 현상들을 자꾸 생각을 잊어버려요. 그래서 주의사항을 맨날 말을 해도 그냥 지금 졸음이 오는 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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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그런다. 그러면 그걸 딱 기억을 해야죠. 그래도 하나님 앞에 예물 올렸어. 그럼 금식하고 나서 막 시험 오는 거랑 똑같아요. 금식한 거랑 똑같아요. 예물 여기서 올리면 예물 올려놓고 2주 3주는 꼭 조심하라고. 응. 잊어버리지 말고 사람들과의 만남도 웬만하면 끊어라. 응? 그랬더니 처음에는 그 과정에 있는 사람 그 얘기했더니 여기 뭐 이상하게 왜 사람들 다 끊으래. 그러고 창살 없는 감옥이냐. 전에 있던 어떤 전도사에게 그러는 거예요.
창살 없는 감옥 같다고. 여기서 창살 없는 감옥을 갖다가 그런 식으로, 얘기를 사람들한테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계속 그렇게 얘기를 하냐 이거예요. 그러면 그 과정을 지가 넘어봐야 하는 거 아니겠어요? 본인이. 그 과정을 그럼 넘어서도 그렇게 얘기하는가를 봐야지. 왜 섣불리 이렇게 사람들을 추측을 하고 그런 과정을 왜 안 좋게 그렇게 이렇게 왜곡을 시켜요? 너무 너무 사람들이 앞서서 그냥 막 추측을 해버리는 게 문제예요. 사람들을. 그렇게 앞서서 선지자들을 너무 안 좋게만 생각하고 요즘에 너무 많이 지금 땅에 떨어뜨려 놨어. 권위를. 지도자들의 권위를 너무 떨어뜨려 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곳에 주신 거 맡긴 사역을 감당할 뿐이에요. 욕을 하는 것은 본인들이 정죄하는 것은 본인들의 몫이고 하나님은 다 아시고, 특수요원으로다가 아무나 훈련에 여기서 통과되는 거 아무나 할 수 있으면 특수요원이라 할 수도 없어요. 결국엔 여러분들의 문제를 가지고 왔을 때 그걸 넘어서 하나님 그거는 응답해 주셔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넘어서 하나님 특별한 하나님의 종들로 쓰시기 위한 계획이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예, 주님의 뜻을 헤아리세요.
아멘.
내 것만 내 문제만 바라보지 말라니까.
아멘.
저는 그거를 일찍이 하나님 그걸 깨달음을 주셨어요. 아, 왜 내가 이렇게 힘들어야 될까? 하나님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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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에는 예수 믿어서 이렇게 됐는데 왜 우리 집은 그런 집인데 이게 그런 거랑 관련이 있을까? 우리 어머니가 그런 일을 하셨기 때문에 이게 관련이 있을까? 그런데 하나님이 결국에 나중에 그것을 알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요, 가문마다 가정마다 다 틀린 거예요. 예수 믿을 때. 그래서 그 라인을 정확히 알면 돼요. 그 줄이 너무 중요해요. 가게 흐른다 그랬잖아요. 흐른다. 흐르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예, 흐름이 좋은 게 있고 안 좋은 게 있어요. 그래서 흐르는 것이 안 좋은 것을 그것을 고쳐야 되잖아요. 이 맥이 안 좋은 맥이 흐르면 이걸 고쳐야 되는 거예요. 혈이 안 좋으면 고쳐야 돼요.
아멘.
근데 그걸 고치는 걸 어떻게 고칠 것이냐. 병원에서 이제 손 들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냥 가는 수밖에 없잖아요. 무조건. 그것을 하나님이 여기에는 그래도 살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그 기회를 주신다.
아멘. 아멘.
그래서 불치병을 하나님이 고칠 수 있도록 하나님 여기다 두셨어요. 근데 가끔 과정이 거기에서 또 올라가다 보면 조금 약간 힘든 것들이 느껴져. 몸에요. 몸에 와. 그러면요, 그거를 다 앞선 지도자를 신뢰하고 가면 돼요.
아멘.
그래서 꼬꾸라티는 우리 바울을 하나님이 아나니아 선지자를 붙이셨잖아요. 그래서 그의 영안을 다시 한번 열어주시고, 예, 3층 천을 갔다 오는 다녀왔잖아요. 그죠? 3층 천을 볼 수 있는 그런 영계를 뚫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뚫는 거예요. 뚫는 거예요.
지금 그렇게 밑으로 나오고 나오고 하는 거지 없었다 그랬잖아요. 응? 배변이. 예. 근데 그것을 이제 통로를 뚫어주지. 그게 할렐루야. 여기서 넘어오는 게 할렐루야. 그거 돈 주고도 못 뚫어. <laughs> 귀만 뚫지 말고, 어? 아주 귀 뚫고 그냥, 어? 코 뚫고 별거 다 뚫어요. 뭐 화장실 변기만 뚫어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은사자들은 은사 통로를 뚫어야지. 그걸 모르고서는 딴 소리 하는 거 그게 바보예요. 응? 뭐라고 하는 사람 그게 난 바보다 그러는 거야. 그게 지금 뚫어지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요, 우리 잘못되게 절대 안 하셔요. 그런 신뢰감이 없으니까 자꾸 의심하고 두려움 갖고 그러지. 그래서 치유를 안 해놓고 그렇게 하면은 진짜 안 되죠. 치유를 하면 거기에 따르는 것을 뒤에 거를 다 단계별로 가르쳐줘야 돼요. 안 그러면 두려움이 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전부 다 더 못 될 수도 있어요. 두려움에 사로잡히면. 그거를 풀어줘야 되잖아요. 그걸 가르쳐줘야 돼. 무조건 그냥 약만 줘주면 그냥 끝이에요? 다 거기에 대한 설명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설명서 보잖아요. 그죠? 설명서를 잘 봐야 돼. 주의사항을 다 알아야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치유되면 얼굴도 몸도 붓고 과정이 그런 게 다 있어요. 그러면 아, 하나님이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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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는 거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사단이가 역사를 못해요. 근데 막 혼자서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야, 이상하구나. 이거 잘못됐나 보다. 막 그러면 옳거니 맞아. 그거 잘못된 거야. 안 좋아. 안 돼, 안 돼. 이런 생각을 막 계속 줍니다. 그러면 거기에 나중에 끌려가. 거기에 눌려. 이해 가십니까?
아멘.
그래서요, 하나하나 지금 과정을 다 겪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요. 환자들이 나중에 내 앞에 왔을 때 그런 사람들을, 아, 이거 물질마귀 때문에 이렇게 그러는구나. 그걸 알아야지. 그냥 무조건 이게 했잖아요. 그냥. <laughs> 이거는 왜 그런지 왜 그런지 이걸 알아야지. 과정에 이 사역은 지금, 이 귀신은 지금 뭐구나 뭐구나. 영들 분별의 은사, 말로만 분별의 은사, 정말 세밀한 것을 알아야 돼요. 그래야 물질의 문제를 갖고 온 사람들 터치해서 풀어줄 수가 있지.
아멘.
지금 어디에서 자리 잡고 있고 어떻게 해서 지금 나가는 그 현상이 어떤 걸 알아야 되잖아. 지금 그러니까 막 계속 큰 거 작은 거, 큰 거 작은 거 계속 반복해서 막 가. 큰 거 작은 거 배변 그래 내보내기 위해서 가요. 그럴 때 속에 있는 게 떠나가잖아.
가래로만 나오고 눈물로만 나오고 그런 게 다 틀려요. 다 틀려. 근데 그 큰 것 작은 것을 배변을 딱 할 때 전부 다 더 큰 게 나가고 또 큰 것이 들어왔던 게 한 번에 그게 통로가 떨어지는 거예요. 이제 앞으로 그런 경우가 생기면 그런 통로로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회복이 빠르잖아요. 그걸 눌린 것이 빨리 회복이 되는 거예요. 그걸 알아야 정말 사역을 제대로 해주지. 예. 그게 좀 이해가죠? 예. 올려버리든지 나오면 숨을 다시 쉴 수 있어. 그렇잖아요. 숨 멈춘 사람이 이렇게 해갖고 탁 트면은 살아. 그랑 똑같아. 영적인 거, 이게 지금 영적인 게 육적인 거 다 결부된 거 아니에요? 이게 지금 잘못되면 육적인 죽음으로 이어질 수도 있고. 그래서 은사자의 생명은 정말 하나님 쥐고 계시지 않으면 사역을 못합니다. 그러면 이런 걸 가르쳐주면 두려움에 또 그냥 막 떨어요. 두려워서 이 은사 사역하는 사람 오래 못 산대. 그러고만 병이 엄청 병이 많이 온대. 더 죽게 생긴대. 아마 이런 쪽으로만 갖다 바치네 또. 그럼 하나님이 은사자인데 너 은사자로 하나님이 나중에 면류관 줄 거다? 그러면 승리하고 그때까지 와야지. 하나님 그때 가서 그거 쓸 거 아니겠어요?
네.
오래 살아야지. 난 그거 하다가 죽으면 안 돼. 그럼 뒤로 물러갔을 때 하나님 기뻐하세요? 안 기뻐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이것을 하고 싶어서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목사가 되고 싶어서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근데 너무 쉽게 사람들이 자기 판단에 이 사역을 하다가 중지, 중지, 중지. 그걸 왜 거기서 멈추냐 이거예요. 어떻게 하든지 더 앞선 자를 찾아서 사울이 그래서 길을 나섰던 거 아니겠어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가 기름을 붓는 왕으로 된 것이고 또 누구? 뭐 이런 사람들을 저런 사람들을 하나님이여 너는 이렇다 저렇다 처음부터 다 그렇게 해서 왕 된 게 아니고 왕을 처음부터 또 선지자를 하나님 너 선지자 되라 이렇게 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다 경로가 다 틀려. 그죠? 경위가 다 틀려. 이런저런 이유를 가지고 왔더니 하나님이 선지자래. 하나님이 주의 종이래. 응? 그러니까 이렇게 사무엘도 그렇고 엘리사도 그렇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예물 드려. 너 네 몸 드리고 하나님 앞에 예물도 드려. 그게 정상인 거예요. 그래서 신학교 가서 학비 내고 그러는 거야. 이해 가십니까?
네.
지 얘기 가라 그러니까 신학교에서 그냥 하라고 그래요? 안 그러잖아요. 다 사무엘 다 그러니까 다 그 한나 어머니가 다 올렸어. 다 있는 거 다 올려. 그래서 학비 내는 거예요. 학비를. 그리고 여기 영성훈련 또 하나님 앞에 지금 이런 큰 문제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치유받을 때 거기에 따르는 거 하나님 앞에 제물도 올려질 때 빨리빨리 그게 넘어가.
그 하나님이 더 큰 걸 내려주신다니까요. 지금 보여지는 물질만이 아니라 먼저 영적인 걸 여러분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영적인 부분이 돼야지. 되고 나서 하나님이 환경적인 거를 하나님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그냥 뭐 내 문제만 어떻게 먼저 해결되나, 이거 어떻게 되나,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하면 하나님이 그 문제를 빨리 해결해 주실 수가 없다는 것을 아시길 바랍니다. 오늘서 이 말씀에 우리 정예 요원을 뽑는 우리 300용사를 지금 하다 보니까 이런저런 말씀이 이 과정에 필요한 것들을 사람들이 자꾸 오해를 하고 안타깝게 자꾸만 그 자리를 떠나고 떠나고 그런 것들이 오늘 말씀해 보니까 이 300용사를 뽑는데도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뽑는 과정에서 뭐 이 모집한 자는 걱정 뭐 할 것도 없고 하나님이 알아서 다 뽑게 하신다. 그래서요, 저도 좀 그래서 어떨 때는 전화로 다 심사를 해요. 1차. 여기 지금 심사하는 거잖아요. 심사를 해요. 기도 준비하고 정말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대로 순종할 마음이 들걸라 오세요. 어떤 경우에는 그렇게 또 말이 나갈 때가 있어요. 예? 이 사람 저 사람에게 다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닌데 그 말을 했을 때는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 가능성이 있더라고요. 근데 막 그냥 기도받고 싶어요. 예언 한번 해주세요. 막 이런 분들이 있는데요. 저는 이제 그런 분들에게 이렇게 해주기보다는 그런 곳을 이렇게 그냥 알아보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이 자격을 다 모집하는 사람들이 거기에 맞는 사람을 뽑게 돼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영성훈련사관학교 우리 그 학교라 해서 학생들을 그냥 막 무작위로 다 모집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이런 과정 저런 과정을 전부 다 넘고 넘어서 앞으로 큰 일을 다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사람, 지혜가 있고 용기가 있는 다윗과 같은 다윗과 그 용사들과 같이 300 용사도 그런 정예의 요원으로 하나님이 이곳에서 뽑아 내셔서 쓰시는 줄 믿습니다. 예, 여러분 지원하셨어요? 그래서? 예, 그래서 우리 합격했습니까? <laughs> 정예 요원들이에요? 정예 요원이 되려면 졸음 과정도 있어요. 과정이 여기는 여러 가지인 거예요.
그 훈련이라는 게 그러니까 좋은 과정이고 그걸 <laughs> 뛰고 돌고, 에? 거기다가 또 이런저런 것들 많은 과정들을 우리 다 같이 그걸 잘 견디고 견디면 여기 저기 하나님 다 능력을 입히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뛰는 것은 뛰는 대로 발바닥에 발에 발목에 힘을 주시는 거예요.
아멘.
예. 그래서 앉아서 그냥 기도하는 사람보다 뛰는 사람이 힘이 좋아.
아멘.
예? 그렇잖아요. 앉아있는 사람보다 앉은뱅이보다는 서서 다니는 사람이 힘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멘.
예. 기어다니는 사람보다 뛰어다니는 사람이 더 빨리 다녀. 그래서 하나님 힘을 키우는 거예요.
아멘.
예, 부대에 이게 군인들이 막 이게 뭐 이렇게 막 구보하고, 예? 쫙 막 여기저기를, 예, 분장하고 그거를 가지고 막 42점 몇 킬로? 그리고 저기 마라톤 구간이 그렇죠? 근데 우리, 예, 부대에 가면, 우리 군대 가면 거기에서 그 코스대로 거기에 전부 다 거기 지점까지 다 가야지 돼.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님 나라 오는 그날까지 우리를 이렇게 귀하게 쓰시려고 우리 주님이 여러분들을 특수훈련 시켜서 우리 자신을 먼저 지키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한 번 아팠는데 그게 낫다고 해서 또 아프지 말라는 법 없어요. 예? 또 문제 한 번 해결했다고 해서 그게 다른 문제 더 큰 게 안 오라는 법 없어요.
아멘.
예, 근데 그것이 다 우리 안에 있었다는 걸 여기서 치료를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이걸 끊어내면 외부에서 오는 거는 다 차단이 된다.
아멘.
살짝 왔다가 가는 거예요.
아멘.
자신의 문제가 가장 속에 가장 큰 문제를 갖고 있어요.
아멘.
이거를 우리가 잘 배워서 또 지혜와 지식과 또 뭡니까? 은사 다재다능한 다윗과 같은 용사들 되어서 우리 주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우리 귀하게 쓰임 받으시고, 예, 많은 영혼들 살리는 우리 특수 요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아멘.